출애굽기 이 19장은 굉장히 중요한 장의 시작입니다. 이제 우리가 출애굽기라고 하면 하나님이 애굽에서부터 이 백성들을 인도해내신 모든 여정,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지만 사실 18장까지로 하나님이 그 백성을 애굽에서부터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는 내용이 거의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19장 이후로부터 신명기에 이르기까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의 모든 하나님의 이 말씀은 그들이 이제는 너희는 그냥 너희고 나는 나가 아니라 너는 나의 언약의 백성이다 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선포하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답게 만드시는 그 말씀의 시작이 출애굽기 19장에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너희는 내 소유가 되겠고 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우리가 소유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내가 너를 구속하겠다, 너를 속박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고 계시는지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제가 예를 하나 들어서 이야기해보면, 자, 제가 이 휴지를 가지고 이 핸드폰이 있는데 제 주머니에 이제 휴지가 있어서 이걸 사람들한테 꺼내서 야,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그러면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뭐 휴지를 가지고 뭘 자기 거라고 그렇게 주장을 하나. 그런데 여러분, 뭐 휴지는 누가 내가 가지고 있다가도 내가 쓸 수도 있고 누가 원한다 그러면 얼마든지 그냥 아, 이거 쓰세요 그러고 우리가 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우리의 핸드폰만 해도 우리가 아, 이건 분명히 내 거라라고 하는 그 마음, 그 의식을 가지게 됩니다. 왜 그렇죠? 뭐 이거 자체가 비싼 것도 있을 수 있지만 이 안에 내 모든 필요한 것, 내 모든 필요한 정보가 여기에 다 들어있어서 우리는 아, 이건 내 거야, 남한테 함부로 줄 수도 없고 절대 잊어버려서는 안 돼 라고 하는 그 마음을 우리가 가지게 됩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너는 내 소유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것이 그냥 우리를 속박하고 억압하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는 어떤 것보다도 나에게 필요하고 나에게 귀한 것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것이 얼마나 은혜이고 복된 말씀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사실은 내가 어떤 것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별로 그렇게 중요한 것이 되지 않을 수 있지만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소유, 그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소유 삼으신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너무나 놀라운 은혜이고 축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불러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을 하시는데 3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산에서 이 모세를 그를 불러서 말씀하셔서 네가 야곱의 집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내 말을 전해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녀가 이제 태어나고 한 가족이 되었을 때 같은 집에서만 사는 것이 중요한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그 가족과 말이 통하는 거죠. 함께 대화할 수 있고 모든 아픈 거 기쁜 거 다 나눌 수 있는 그러한 서로 말이 통하는 상대가 되어지는 것이 우리에게 정말 그 가족이 되어지고 그 백성이 되어지는 참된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를 하나님의 언약을 백성으로 삼으시면서 가장 먼저 하기 원하시는 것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실 때 나는 너희와 이제 내 마음을 나누고 내 뜻을 나누는 그런 대상으로 우리를 삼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것을 우리로 하여금 알아듣고 그 말씀에 반응하고 그 말씀대로 행할 수 있는 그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돕고 계십니다. 어떻게 돕고 계시죠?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 사실 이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고요. 수천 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행하셨던 일들이, 그런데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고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 이 말씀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구나, 우리가 그렇게 깨닫고 그렇게 믿어지잖아요. 그것이 성령 하나님께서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으셨을 때 우리와 말이 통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말씀하시고 생각하시는 것을 알아듣고 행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그렇게 깨닫게 해주시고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됐는데 일생을 살면서 내가 밥은 주고 네가 다치지 않게 도와는 줄 텐데 난 너하고는 말은 한마디도 안 하겠다 그러면 그 관계는 얼마나 어려운 관계냐고요. 하나님은 그 백성을 삼으시면서부터 이 백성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너와 내 마음을 나누기 원하고 내가 기뻐하는 것, 내가 어떤 때는 이거는 내가 싫어하는 거야 라고 하는 것도 분명하게 우리에게 깨닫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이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4절을 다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아멘. 우리가 오늘 찬양의 가사에서도 고백을 했지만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우리가 피곤치 않고 우리가 모든 것 가운데 보호를 받는, 그런데 한두 사람도 아니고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함께 이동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날개 그늘로 덮어주시고 그 길을 인도하시는 이 여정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너희가 애굽에서부터 여기까지 너희의 어떤 수고로 그냥 너희의 노력으로 여기까지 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서 너희를 이곳까지 데려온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삶의 어떤 지점에 왔을 때 보면 내 입장에서 생각하면 내가 굉장히 수고하고 내가 애쓰고 그걸 사람들이 알아주지도 않고 하는 그런 원망이 생기고 낙심하는 마음 생길 수 있지만, 사실 우리가 어떤 지점, 어떤 상황에 와 있을 때 우리의 삶도 돌이켜보면, 아, 이게 내가 여기까지 내가 뭐 노력하고 수고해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독수리 날개로 업어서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구나 라고 우리가 믿어지면 우리의 안에서 나올 수 있는 것은 감사밖에 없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바라보면서 겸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 야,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수고하면서 이렇게 왔는데 나를 몰라주고 나에게 이렇게 대하고, 사실은 그런 원망 불평이 생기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교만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내가 위치에 지금 상황에 와 있더라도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고 내가 주님이 나를 인도하심을 우리가 정말로 믿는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믿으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느 지점에 내가 지금 서 있다고 할지라도, 지금 때로 내 상황이 힘들고 어렵다고 할지라도 지금까지도 하나님이 나를 독수리 날개 그렇게 업어서 그 백성을 인도하셨듯이 나를 인도하고 계시는데 내가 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나아가야겠구나라고 하는 그 마음을 우리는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5절에 보면 우리 5절도 계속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아멘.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조건을 제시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그래서 내가 언약을 잘 지키고 내가 하나님 말을 잘 듣고 이렇게 해야지라고 우리는 생각하고 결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까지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면 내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언약을 지킬 수 있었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내 힘과 능력이 아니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고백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우리가 사실은 이것을 지킬 능력이 없는 것을 알지만 그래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지라고 하는 그 마음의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그 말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언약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살더라도 내가 할 수 있다라는 착각을 가지고 우리가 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예수님도 말씀하실 때 너희가 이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실 때, 어린아이, 우리가 이렇게 보지만 어린아이 안 착합니다. 착해서 천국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기적인 걸로 따지면 애들이 훨씬 어떻게 보면 이기적일 수 있죠. 그런데 그 어린아이의 가장, 예수님도 말씀하시는 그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특징은 그 아이는 내가 엄마 없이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질 않습니다. 내가 엄마 말 안 듣고 그냥 내 맘대로 하면서 살 수 있다고 생각하질 않습니다. 그래서 나는 엄마 말을 들어야 되고 그 엄마의 품에서 자라야 내가 제대로 살 수 있다라는 것을 그냥 내가 오늘도 엄마의 말을 듣지 않으면 난 살 수 없어 이렇게 결심하고 사는 게 아니라 그냥 매일의 삶이 엄마의 말을 듣고 그 엄마 품에서 자고 엄마가 해주는 음식 먹고 하는 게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그 마음을 가지고 살도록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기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이제 세상에서 살다 보면 우리는 너무나 보잘것없고 세상에 잘난 사람들, 세상에 돈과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너무나 커 보이고 대단해서 야, 저 사람들은 대단하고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우리가 갖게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는 자꾸 그 어떤 뭔가를 가진 사람, 뭔가 힘이나 돈이나 뭔가를 가진 사람들을 부러워하기도 하고, 그냥 그 사람들의 말이나 이런 것에 영향을 받고 내가 하나님 말보다는 그런 사람들을 따라가려고 하는 우리의 그런 연약한 모습이 우리에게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하시는 이 말씀은 하나님이 야, 세상에 다 내 거야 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거 자랑하고 싶으셔서가 아니라, 너는 어떠한 존재인 줄 아니? 세상이 다 내 것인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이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게 진짜로 믿어지면 세상에 아무리 많이 가진 사람, 아무리 잘난 사람, 그것을 부러워하고 그것을 어떻게든 따라가 보려고 하나님 말씀보다 그런 사람들의 말에 귀 기울이고 그런 태도를 갖지 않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그 사람들이 결국 너희가 아무리 날고 기어도, 우리가 이제 그런 표현이 있잖아요. 뛰어봐야 벼룩이다 라고 하는 것처럼 세상에 아무리 뭐 날고 기는 사람이 있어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 우리가 정말로 믿어지고 나는 그분의 소유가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인식하게 되면 그 사람들을 부러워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물론 사람을 존중하죠. 어떤 사람에 대해서 뭐 무시하고 아이 뭐 가진 거 뭐 대단하다고 그렇게 깔볼 필요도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 하나님의 자녀된 내가 어떤 사람인지가 분명하면 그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뭐 그렇게 대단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사실은 아유, 당신이 하나님 믿지 않으면 당신 뛰어봐야 벼룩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히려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예전에 제가 그 중동에서 사역할 때 거기는 왕족들이 많거든요. 그 왕족들은 한국의 부자하고는 차원이 틀립니다. 뭐 집의 크기도 어마어마해요. 그리고 뭐 자기들끼리 애들이 뭐 예를 들면 생일잔치 하는데, 야, 너 생일잔치 하는데 우리 집에 올 거지? 아, 나 헬기 타고 갈 건데 너희 집에 헬기장 있지? 뭐 거의 그래요. <laughs> 뭐 집도 어마어마하고. 그런데 저는 뭐 그런 어떤 모습이나 그런 사람들 봐도 제 안에 진짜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야, 니나 나나 왕족인 건 마찬가지인데, 하나님의 자녀된 나도 왕족인데 우리 왕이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이 더 크기 때문에 너희 별거 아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 뭐 별로 부러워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이 다 내게 속하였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너희는 별거 아닌데 이거 다 내 거야 라고 주장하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별 볼일 없게 여겨지던 우리 자신에 대해서 너희가 얼마나 대단한 존재이고 하나님의 그 자녀되는 삶이 얼마나 복된 삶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약에서 이것을 가장 잘 표현해 주신 말씀이 우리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하나님이 삼으셔서 하시려고 하는 가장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로 하여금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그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고 그 기이한 빛 가운데로 그 영혼들을 초청하기 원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를 그러한 자로 하나님이 택하시고 삼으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겠다, 거룩한 제사장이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는 정말 그 영혼들, 세상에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영혼들을 향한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또 우리가 어떤 것을 우리에게로 초청할 때 진짜로 좋은 것을 내가 믿고 가지고 있을 때 우리가 자신을 있는 마음으로 초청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안에 먼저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라고 하는 것, 내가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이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한 그분의 소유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우리가 감사하고 자랑스러운 마음, 그 또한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가 영혼들에 대해서 또한 거룩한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고 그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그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아끼시고 정말 귀하게 여기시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고 우리가 그러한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기쁨과 감사로 또 우리에게 맡겨준 사명이 무엇인지를 잘 알고 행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시고 친히 당신의 뜻과 계획을 말씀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와 찬양 올려드립니다. 주님, 하나님의 소유가 된 그 은혜에 감사하며 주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주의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있는 어디에선도 그 영혼들의 죄를 깨닫고 주님께 나오게 할 제사장의 사명 잘 감당해 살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우리를 너무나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기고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시는 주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